사실 이 자리에 서기 전까지는 마음이 담담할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이 자리에 서니까 왠지 마음이 찡하고 뭐라 그럴까요? 덕담한다는 것이 참 어려운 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제가 과거에 5대양 6대주를 30년간 항해한 그 심정으로 두 신랑 신부에게 덕담을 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결혼하는 박율군의 아빠 박윤입니다. 아빠가 부탁하고 싶은 것은 두 사람이 아들이든 딸이든 딸을 낳으면은 골프 선수를, 아들을 낳으면 야구 선수를 키울 예정이고, 아빠는 열심히 영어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내가 잘 가르쳐서 훌륭한 운동선수를 만들어 보자. 그것이 아빠의 꿈이다.
아들아, 수연아, 우리 가족의 일원으로 와서 정말 기쁘고 고마워. 결혼이란 세모와 네모가 만나서 원을 만들어 간다고들 하더라고. 언제까지나 사랑하고 지원하고 후원할게. 고마워. 예쁘게 잘 살아. 사랑해. 새아기 수연, 아들 율 사랑한다.
유리, 수연이 사랑한다.
사랑하는 우리 딸 콩공주 수연 사랑해. 결혼해서 행복하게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살자. 엄마가 너무너무 사랑한다. 축하해. 사랑한다. 축하해.